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31절에서 47절입니다. 주께 감사 찬송하기를 일상에서 지속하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릴 때 모든 하나님 백성이 함께 누리는 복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2장 43절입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하나님 백성이 예루살렘 성읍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예식을 거행함으로써 성과 성문과 백성이 정결하게 되고 거룩한 성이 되었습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을 제일 먼저 가득 채운 것은 감사 찬송의 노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감사 찬송하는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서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며 그 무리를 두 떼로 나누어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게 했습니다. 즉 두 무리가 다른 방향을 향해 출발하여 성을 둥그렇게 순행했습니다. 이것은 느헤미야가 시편의 명령을 따른 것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감사 찬송한 주제는 새로 중건된 예루살렘 성읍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감사 찬송하는 자의 한 무리는 학사 에스라가 앞에서 이끌었습니다. 그 뒤를 따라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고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고 학사 에스라를 따랐습니다. 감사 찬송하는 또 다른 무리에는 느헤미야가 있었는데 그는 에스라처럼 무리 앞에서 가지 않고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을 뒤따랐습니다. 느헤미야가 총독의 지위를 가졌지만 감사 찬송의 행렬은 세상 지위를 따라 행렬의 순서가 정해지지 않았고 거룩한 질서를 따랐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날 교회에서도 성도의 세상 지위가 교회에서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를 정해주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자리를 정해주어야 합니다.
감사 찬송하는 큰 무리는 감사 찬송만 하지 않고 하나님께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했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즐거워하는 무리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온 세대가 함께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날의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하나님 백성이 예루살렘 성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봉헌한 일은 한 날의 예식이었지만 봉헌 후에도 예루살렘 성이 거룩하게 구별되는 일은 지속되어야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하나님 백성이 감사 찬송하는 일도 한 번의 큰 노래로 끝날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필연적인 조건이 하나님 백성이 예루살렘 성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자기 본분에 힘쓰며 성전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쓸 것을 공급할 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억지로 해서는 안 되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에서 행하는 일이어야만 거룩한 성의 질서와 삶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잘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즐겁게 찬송하고 하나님께 즐겁게 헌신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즐거움을 가졌을 때는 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했고 또한 이 즐거움으로 인하여 그들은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겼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기록 끝에는 슬픈 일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백성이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쓴 것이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의 때에 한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느헤미야 때에는 이란 말은 그가 12년 동안 총독으로 임명되어 예루살렘에 머물렀던 기간을 의미합니다. 다음 장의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그가 임기를 마치고 바사로 돌아간 후에는 백성이 금세 인색함으로 돌아섰습니다. 대단한 부흥과 개혁이 있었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지속되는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더라.
주님, 특별한 일로 주의 백성이 기뻐하고 주를 찬양하며 즐겁게 헌신할 수 있지만 주께서 바라시는 것은 일상에서 즐거움을 유지하며 신앙이 지속해서 자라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어 그 모습을 가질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